안녕하세요. 저는 유럽의 한 국제공항에서 출입국 심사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마크입니다. 매일 심사대 앞에 서면 다양한 국적의 승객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들의 여권을 확인하며 입국 목적과 경로를 묻는 간단한 대화로 업무를 시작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이지만 각국의 문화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재미가 있어서 지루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몇 주 전 제게 평범한 일상에 긴장감을 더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공항 내부 시스템으로 긴급 공문이 내려왔거든요. 공문의 제목부터 강렬했습니다. 한국 여권 위조 사례 급증, 심사 강화 필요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솔직히 처음엔 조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 경험상 한국 여권은 심사 과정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여권 중 하나였거든요. 평소에도 한국 여권 소지자들은 준비가 철저하고 서류가 깔끔하며 입국 심사에서도 태도가 매우 차분한 편입니다. 그래서 심사관들 사이에서도 한국 여권은 문제없다는 말이 자주 나왔죠. 더구나 한국 여권은 국제적으로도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여권 순위 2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189개국 이상에서 비자 없이 입국이 가능하다는 점이 그 신뢰도를 증명합니다. 독일, 일본, 싱가포르처럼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고 디자인부터 내구성, 기술력까지 모두 뛰어나죠. 특히 한국 여권에는 전자칩이 내장되어 있어서 스캔 한 번이면 여권 소유자의 얼굴과 이름, 생년월일 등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문은 그런 한국 여권의 신뢰도가 오히려 범죄자들에게 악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최근 한국 여권을 위조해 선진국에 불법 입국하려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공문을 읽으면서 제가 느낀 건 단순한 놀라움만이 아니었습니다. 심사관으로서 내가 놓친 작은 실수가 한국 여권의 신뢰를 깎아내릴 수도 있다는 책임감이 밀려왔습니다. 특히 공문에서 강조된 것은 중국인의 위조 한국 여권 사용 사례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중국 여권은 비자 없이 입국 가능한 나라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특히 유럽이나 북미 같은 선진국에서는 비자 심사에서 거부되는 일이 많고 심지어 이미지를 이유로 입국 자체를 꺼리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일부 중국인들이 한국 여권의 높은 신뢰도를 악용하려고 위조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들은 한국 여권을 이용해 호주, 유럽, 미국 같은 선진국으로 불법 입국하려다 적발되곤 했습니다. 한국 여권을 이용하면 비자 심사가 필요 없고 한국인들은 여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의심도 적다는 점을 노린 거죠. 그러나 공문이 말해주지 않는 또 다른 사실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위조범들은 한국 문화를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겉모습은 한국 여권 소지자처럼 보이더라도 심사 과정에서 드러나는 행동이나 대화에서 자연스럽게 정체가 탄로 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중국인은 위조된 한국 여권을 들고 호주 공항에 입국하려다 심사관의 간단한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해 적발되었습니다. 이처럼 위조범들이 한국 여권을 들고 와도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한국어를 구사하지 못하거나 한국 문화를 깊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쉽게 탄로가 납니다. 심지어 한국인이 아니면서 억지로 한국인인 척 하려다 나오는 어색한 행동과 말투 때문에 심사관들에게 의심받는 일이 빈번했죠. 하지만 이런 간단한 질문만으로 모든 위조범을 걸러낼 수는 없었습니다. 최근 위조 기술이 점점 정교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문에서는 위조 여권의 품질이 날로 발전하고 있다는 경고도 있었습니다. 진짜 한국 여권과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 위조 여권들이 등장했고 전자칩까지 복제하려는 시도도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심사관으로서 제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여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승객들의 태도, 대답, 심지어 그들의 몸짓 하나하나까지 꼼꼼히 살피고 전자칩 데이터를 활용해 여권 정보와 일치하는지 철저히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공문을 읽으면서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는 동시에 제 역할에 대한 책임감도 더 커졌습니다. 그동안 한국 여권 소지자들에 대해 별다른 의심 없이 심사를 진행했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여권이 정교해 보여도 심사 과정에서 드러나는 작은 단서 하나라도 놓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며칠 뒤 드디어 저희 공항 심사대에서 이 공문의 내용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였지만 그날의 사건은 저를 포함한 모든 심사관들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공항은 아침부터 북적였고 제 심사대 앞에도 길게 줄을 선 승객들이 여권을 손에 들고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승객들 중에 제가 한국 여권 소지자를 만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았지만 아침에 회의에서 들었던 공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한국 여권을 위조한 불법 입국 시도가 늘고 있다. 특히 아시아인 중 한국 여권을 소지한 승객들은 심사 과정을 신중히 진행할 것. 한국 여권의 신뢰를 잘 알고 있었던 저로서는 이 지시가 과잉 반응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출입국 심사관으로서 직업적 책임감을 무시할 수는 없었죠. 제 차례로 한 남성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단정한 스포츠형 머리를 한 젊은 남성이었어요. 캐주얼한 옷차림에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여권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그의 여권은 겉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죠. 여권 상태는 깨끗했고 서류도 정돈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는 유창한 영어로 입국 목적이 관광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여권을 받아 전자 스캐너 위에 올렸습니다. 띠릭하고 전자칩 스캔이 완료되며 녹색불이 들어왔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직업적 본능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전자칩 스캔 결과는 멀쩡했지만 제 직감은 계속 저를 의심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의 표정, 말투, 손짓 하나하나가 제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듯했죠. 이 사람은 뭔가 이상하다. 그러나 확실한 증거가 없는 이상 통과시킬 수도 없고 멈출 수도 없었습니다. 그의 태도는 지나치게 자신감 있어 보였습니다. 여권 검사를 받는 많은 승객들이 대체로 약간의 긴장감을 보이는 반면 이 남성은 오히려 너무나 침착했습니다. 또한 그가 말한 관광이라는 입국 목적이 지나치게 모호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몇 가지 질문을 더 던지기로 했습니다. 여행 목적이 어떻게 되시죠? 그는 준비된 듯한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관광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여행하려고요. 그의 대답은 겉보기엔 문제가 없었지만 어디선가 읽고 외운 대사를 듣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한국에서 엄마의 여자 형제를 뭐라고 부르나요? 그는 눈을 피하며 잠시 머뭇거리더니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죠. 대답을 하긴 했지만 말투와 표정에서 당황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한국인이었다면 자연스럽게 대답할 수 있는 가족 호칭에 대한 질문에서 이토록 긴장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죠. 저는 다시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BTS 멤버 중 한 명이 아닌 사람을 골라보실 수 있나요? 이번에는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BTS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 대답에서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가 들고 온 여권이 위조일 가능성이 높다는 확신이요. 전자칩 스캔 데이터가 멀쩡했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온 여권은 기술적으로 잘 만들어진 위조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남성의 태도와 말투는 너무나 많은 단서를 남기고 있었죠. 저는 추가적인 질문으로 확신을 굳혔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른에게 술을 따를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는 양손으로 잔을 드는 시늉을 하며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말은 맞았지만 그의 행동은 실제로 술을 따라본 적이 없는 사람이 책에서 읽고 흉내내는 듯한 어색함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설명하며 여권 데이터를 다시 한번 정밀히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전자칩 정보를 조회한 결과 여권 데이터가 겉보기에는 정상적으로 보였지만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했을 때 정보가 불일치했습니다. 여권은 정교하게 위조된 것이었고 그는 사실 중국인이었습니다. 관광 목적이라는 그의 주장은 거짓이었고 그는 불법 취업을 목적으로 한국 여권을 위조해 입국하려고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단순한 개인 위조범이 아니었습니다. 조사 결과 그는 한국 여권을 대량으로 위조해 판매하는 국제 범죄 조직과 연계된 사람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저희 같은 심사관들에게 더욱 큰 경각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의 여권 위조 사건은 공항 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저희 부서는 다시 한번 한국 여권의 위조 문제에 대한 심사 강화를 요청받았습니다. 며칠 뒤 또 다른 승객이 제 심사대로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는 단정한 정장을 입은 젊은 여성이었죠. 그녀는 태도도 침착했고 심지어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녀는 한국 여권을 내밀며 유창한 영어로 입국 목적이 출장이라고 말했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저는 그녀에게도 미묘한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몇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한국에서는 식사 전에 어떤 말을 하나요? 잘 먹겠습니다. 이번에는 대답이 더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이후 질문에서 그녀의 태도에서 약간의 이상함이 감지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주요 등장인물 이름을 아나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중국인들은 한국 문화를 부정하려고 하기 때문에 젊은 세대가 아닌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전 세계가 열광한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잘 모릅니다. 기계적으로 학습한 내용 외에 변칙적인 질문을 하면 금방 걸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전자칩 데이터를 조회한 결과 그녀의 여권 또한 위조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녀는 조직적으로 제작된 위조 여권 네트워크의 일원으로 추가 조사를 위해 공항보안팀에 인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한국 여권의 신뢰도를 악용하려는 시도가 얼마나 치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위조 여권 소지자들은 점점 더 정교한 수법을 사용하지만 한국 여권의 디지털 보안과 철저한 심사 시스템 덕분에 대부분 적발되고 있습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을 넘어 한국의 국제적 신뢰와 문화적 정체성을 담고 있는 상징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악용하려는 사람도 많기에 이를 지키기 위한 우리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날 심사대에 또 다른 승객이 나타났습니다. 단정한 정장을 입고 품위 있는 태도로 여권을 내미는 젊은 여성이었죠. 여권을 받아든 순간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표지 상태는 흠잡을 데 없었고 전자칩도 정상 작동했습니다. 그녀의 태도는 자연스럽고 자신감 넘쳤으며 제가 던진 첫 질문에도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 목적이 어떻게 되시죠? 출장입니다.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 때문에 왔어요. 그녀의 답변은 정확했고 태도도 자연스러웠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유창한 한국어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다른 승객들처럼 불안감이나 긴장된 기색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것이 이상 없었기에 처음에는 의심할 이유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심사관으로서의 직감이랄까요? 마음 한구석에서는 묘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이전에 위조된 여권을 접한 경험이 있어서일까요?
모든 것이 너무나 완벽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확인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몇 가지 추가 질문을 던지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른에게 술을 따를 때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하나요? 그녀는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양손으로 잔을 들고 고개를 살짝 돌려 마셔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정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답변이 지나치게 정리된 느낌이었어요. 마치 책에서 읽고 암기한 듯한 태도였죠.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깊이 있는 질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눈치가 있다는 표현의 뜻을 알고 계신가요? 그녀는 잠깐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방의 기분이나 상황을 잘 읽는 걸 말하는 거 아닌가요? 이번에도 정답이었지만 그녀의 대답은 감정적으로 공감하거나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이 질문을 받으면 웃으며 농담을 하거나 일상적인 경험담을 덧붙이곤 하죠. 그러나 그녀는 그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의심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저는 추가로 여권 데이터를 스캔해 보기로 했습니다. 전자 여권 스캐너를 통해 데이터를 비교하고 디지털 정보와 그녀의 신분을 교차 확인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의 여권은 진짜였고 그녀 역시 실제 한국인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예상과 다른 결과에 약간 당황했지만 그녀가 이 모든 과정을 차분히 받아들여준 것이 놀라웠습니다. 보통의 승객이라면 과잉 심사의 불쾌함을 느낄 수도 있었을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녀는 오히려 저를 이해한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괜찮습니다. 한국 여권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심사가 더 철저해야 한다는 걸 잘 이해해요. 이런 일이 반복될수록 오히려 더 중요한 작업이겠죠. 그녀가 진짜 한국인임을 확인한 순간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지만 동시에 약간의 죄책감도 느꼈습니다. 불필요한 심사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나 그녀의 이해심 어린 말 한마디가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말에 저는 진심으로 감동했습니다. 심사관으로서 저희 역할은 단순히 승객을 통과시키는 것이 아니라 국제적인 신뢰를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이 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고 저희 심사의 목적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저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최근 BTS, 오징어 게임 같은 K 콘텐츠 덕분에 한국인의 외형을 쉽게 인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임을 구별하는 것은 단순히 외형적인 특징만으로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차이는 문화적 깊이에 있습니다. 눈치, 예절, 말투, 그리고 자연스러운 태도 같은 요소들이 바로 그것이죠. BTS와 오징어 게임 덕분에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알게 되었지만 진짜 한국을 이해하려면 단순히 콘텐츠를 넘어서야 합니다. 눈치와 같은 한국 고유의 정서는 말로 설명하기 어렵지만 한국인의 삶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 진정한 특징입니다. 그녀와의 대화를 통해 저는 단순히 여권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와 정체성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다는 책임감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국제적 신뢰를 상징하는 한국 여권은 이제 단순한 신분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얼굴이자 한국이라는 국가의 신뢰를 증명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를 지키는 것은 심사관인 저희뿐만 아니라 한국인 자신도 함께 노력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사건은 저에게 단순히 완벽한 한국 여권을 확인한 것 이상의 의미로 남았습니다. 그것은 한국 여권이 가진 힘과 이를 보호하기 위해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할 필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경험이었습니다. 그날의 심사가 끝난 뒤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히 신분을 증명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국가의 신뢰와 이미지를 담고 있는 상징입니다. 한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들은 전 세계적으로 믿음을 얻고 있으며 그 신뢰는 하루아침에 쌓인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시간이 만들어 낸 결과입니다. 그렇기에 그 신뢰를 악용하려는 시도는 더 철저히 막아야 합니다. 위조 여권을 사용해 불법적으로 입국하려는 사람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여권에 담긴 국가적 신뢰를 훼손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저는 한국 여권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여권의 강력한 신뢰를 확인할 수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 신뢰를 악용하려는 시도가 얼마나 교묘하고 조직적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BTS, 오징어 게임과 같은 K 콘텐츠의 세계적 인기 덕분에 한국인의 이미지를 외형적으로 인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유럽인들은 이제 한국인을 보며 깔끔하고 정돈된 이미지를 떠올리기도 하고 K 콘텐츠와 관련된 대화를 통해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를 배우고 있죠. 하지만 단순히 외형적인 모습만으로는 진짜 한국인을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인은 겉모습뿐만 아니라 문화적 정체성과 깊이를 통해 구별됩니다. 눈치가 있다는 한국적인 감각, 어른에게 술을 따르는 예절, 그리고 한국어를 사용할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미묘한 뉘앙스 같은 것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날의 마지막 승객은 실제로 한국인이었습니다. 제가 했던 심사가 과잉이었음을 느낄 법도 했지만 그녀는 오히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해합니다. 한국 여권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철저한 심사가 필요하다는 걸 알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녀의 말은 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신뢰를 얻는 것은 어렵지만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저는 출입국 심사관으로서 그 신뢰를 유지하는 데 책임을 지고 있다는 사실이 무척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한국 여권의 높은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기술적 발전입니다. 전자칩과 같은 디지털 기술은 위조 여권을 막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철저한 심사입니다. 아무리 작은 의심이라도 놓치지 않는 심사관들의 노력은 신뢰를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한국인 스스로의 책임감입니다. 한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 한국의 얼굴을 들고 다닌다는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한국 여권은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여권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뢰는 단순히 경제력이나 기술력만으로 쌓아 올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쌓아온 국제적 신뢰와 한국인들이 만들어 온 이미지의 결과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이 신뢰를 지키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한국 여권이 가진 힘과 책임에 대해 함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여권 파워의 빛과 그림자라는 주제로 마무리하며 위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가치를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